파워 칼럼, 지금이라도 상가와 건물에 항시 강제환기 행정명령을 내려야 한다. 경인매일 김장훈 국장. K방역을 자랑하던 한국이 이제는 미국에서 최상위 여행금지 국가로 지목될 정도로 전세계 오미크론 정점에서 하향세와 달리 정점이 언제인지 모를 정도로 16일 전날에 비해 거의 2배 늘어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9만 명을 넘어섰다. 놀라운 일이다. 필자가 그동안 코로나19 관련 200번 이상의 수없이 많은 기사 중에 강조한 것, 상가 건물의 항시 강제환기 행정명령을 내려야 한다고 주장했음에도 무능한 정부는 K방역 자랑에 취해서 무시를 해왔다. 필자는 그간 코로나19는 자동차 안에서 문 닫고 담배 피는 격으로 창문을 조금 열고 담배를 피면 연기가 밖으로 다 빠져나가는 것과 같다고 주장한 바 있다. 그간 많은 국민들이 버스와 지하철은 많은 국민들이 이용하는데 안 걸리냐고 문제 제기를 해왔다. 그런데 간과한 것은 지하철은 2분에 한 번씩 전체 문의 반이 강제로 열리게 돼 있고 버스 역시 3, 4분에 한 번씩 승하차 승객으로 인해 출입문이 열리면서 강제로 환기되고 있는 실정이다. 실제로 음식점 출입구에 앉은 손님들이 안쪽에 앉은 손님에 비해 코로나19에 걸리지 않는 사례가 많고 환기가 잘 되지 않는 지하층의 교회나 상가는 대규모 감염 사례가 많았다. 앞으로 17만 명에 걸려야 정점이 된다는 말을 당당히 말하는 방역당국 책임자의 말에 기가 질린다. 도대체 얼마나 국민들이 코로나19 공포를 겪어야 하는 것인가. 지금이라도 방역당국은 돈도 안 들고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상가와 건물의 항시 강제환기 행정명령을 내려야 한다. 필자는 음식점을 불가피하게 갈 경우 주인에게 문을 조금이라도 열어달라고 하거나 창문이 있는 방에 가면 반드시 한 뼘 정도 문을 열면서 코로나19 예방을 해왔다. 이런 모습에 정도 이상으로 반응한다는 말을 들었지만 지난 2년간 계속 해온 일이다. 2020년 12월 연말부터 2021년 2월 초까지 6주간 낙상사고로 1인실 병원에 입원했던 적이 있었는데 화장실 문을 계속 열어놔서 영하 25도의 화장실에 얼었음에도 병실이 시베리아 같다는 간호사의 말을 들어도 계속 환기를 했었다. 추운 게 문제인가? 코로나19에 걸리는 것이 문제인가? 정부의 K방역은 이제 한계점에 왔다. 지금이라도 고집 피우지 말고 당장 국민들이 실행할 수 있는 상가와 건물의 항시 강제 환기 행정명령을 내려서 코로나19 확진 환자 확대를 막아야 한다.